문 대통령은 유엔 총회에서 처음으로 기조연설을 했습니다.
네, 문재인 대통령은 북한이 스스로 핵을 포기할 때까지 국제사회가 더 강도 높고 단호하게 대응해야 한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또 한반도에서 전쟁을 막고 평화를 유지하기 위한 유엔의 더욱 적극적인 역할을 주문했습니다. 신호 기자입니다.
첫 유엔 총회 연설에서 문재인 대통령은 22분 동안 평화와 유엔 정신을 내세웠습니다.
거듭날 것으로 기대합니다.
북한의 6차 핵실험 이후 더 강한 제재와 압박을 강조했던 것처럼 북한이 스스로 핵을 포기할 때까지 국제사회가 더욱 단호하게 대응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유엔은 인류 지성이 만든 최고의 제도적 발명품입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은 모든 나라들이 안보리 결의를 철저하게 이행하고 북한이 추가 도발하면 상응하는 새로운 조치를 모색해야 합니다. 스스로 선택할 때 온전하고 많은 지원을 받았습니다.
또 북한은 핵을 검증 가능하고 다시 되돌릴 수 없는 수준으로 포기하고 즉각 대화의 장으로 나오라고 촉구했습니다.
대한민국은 이번 유엔 총회의 주제가 대한민국의 새 정부의 국정 철학과 나의 정치 철학을 표현하는 슬로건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지나치게 긴장을 격화하거나 우발적인 군사적 충돌로 평화가 파괴되지 않도록 북핵 문제를 안정적으로 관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나는 이를 위해 여러분 모두가 64년이 지난 지금에도
국제사회의 모든 노력은 전쟁을 막고 평화를 유지하기 위한 것이라며 한반도에서 다자주의 대화를 통해 평화를 실현하는 유엔 정신을 구현해야 한다는 점을 부각시켰습니다.
불안정한 사회 통합을 해치는 경제 불평등 문제에 정면으로 맞서기 위해 인류 앞에 대비되는 도전들의 평화의 실현은 유엔의 출발이고 과정이며 목표입니다. 한반도에서 유엔의 보다 적극적인 역할이 필요합니다.
문 대통령은 지구상 유일한 분단국가 대통령으로서 평화는 자신의 역사적 책무라고 밝혔습니다.
국제사회와 함께하고 있다는 점에 감사를 표합니다. 북한이 이제라도 역사의 바른 편에 서는 결단을 내린다면 감사합니다.
또 세계 평화의 위기 앞에서 평창이 평화의 빛을 밝히는 촛불이 될 거라며 절박한 호소를 담아 각국 정상을 평창올림픽에 초청한다면서 유엔 총회 연설을 마쳤습니다. 문 대통령은 이번 연설에서 대화는 3번만 이야기했지만 평화와 유엔을 30번이나 언급했습니다. 북한이 추구하는 북미 대화의 틀에서 벗어나 다자주의를 통해 우리가 대화 테이블에 참여하는 구상을 반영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뉴욕에서 YTN 신호입니다.